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또 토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상쾌하게 오늘 또 시작을 해보도록 할까요? 지금 저희 뒤에는 푸르른 여의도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마홍일의 투자 황금 비율. 저는 진행의 이화선이고요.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지금. <laughs> 네.
안 끝났어요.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뜨겁게 수익 줄 거야. 안 끝났어요.
찐이야. 또 있어요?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수 있는 건 마 대표 찐! 네, 마음이 대표입니다.
네. 어떡하죠? 시청자분들이 이거 경제 채널 맞나? 좀 의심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네, 신경 안 씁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네.
우리 이렇게 흥돋게 여러분 수익 내면 흥이 막 나잖아요.
너무 피곤해. 네. 아, 그럼요. 흥나.
그렇죠.
네.
일주일 동안 또 많은 수익을 내셨기 때문에 흥이 이렇게 항상 넘치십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도 저희 생방송 함께 하시면서 같이 흥 내볼까요? 자, 오늘 또한 주식시장, 파생시장 이어집니다. 여러분 방송 함께 보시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실까요? 자, 그렇다면 저희 쪽으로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 전화번호 070-4404-1777번, 그리고 문자로도 가능한데요. 013-3366-8288번입니다. 뭐든지 괜찮으니까요. 궁금하신 점, 더 알고 싶다, 혹은 어떤 내용도 괜찮습니다. 연락 많이 많이 주시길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마 대표님, 오늘 의상색은 또 플라이 플라이 하늘색이네요.
아, 네, 그럼요. 네, 요즘에 너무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네.
<laughs> 좋습니다. 우리도 함께 수익 내보러 날라가 보겠습니다.
찐이야!
네, 이제는 파생 황금 비율 시작합니다. 역시 파생을 통해서 여러분 좀 더 이 파생이라는 게 어렵지만은 않다라는 거 아셨을 거예요. 저도 그렇게 느껴가고 있고요.
네.
자, 그래서 또 한 분의 영웅 전차남 전문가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차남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소개 한번 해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시청자분들의 영원한 성공 투자의 파트너가 되고 싶은 영웅 전차남입니다. 오늘도 우리 시청자분들의 성공 투자를 돕기 위해 유익한 자료 가지고 방송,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지난 한 주는 미중 무역 분쟁이다, 뭐다 해가지고 정말 주식 투자하기 정말 쉽지 않았던 그런 한 주의 시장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다음 주 한 주도 방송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다음 주 한 주도 마홍일의 투자 황금 비율과 성공 투자하시는 한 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성투 저도 함께 응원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영웅 전차남과 함께 파생 황금 비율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 지난주에 픽해 주셨던 상품이 오일이랑 골드였잖아요. 또 어떻게 흐름이 진행이 됐는지 궁금합니다. 영웅 전차남 전문가님 좀 브리핑해 주세요.
네, 제가 지난주 추천드렸던 상품 픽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오일하고 골드를 진입을 해서 우리가 수익을 보자, 즉 성공 투자를 하자고 말씀드렸는데 오일 같은 경우는 제가 매도로 진입을 하자 했습니다. 즉 매도로 진입을 한다는 건 하락에 베팅을 해서 수익을 내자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리고 오일과 같이 추천드렸던 골드 같은 경우는 그 반대로 상승의 베팅, 즉 매수로 진입을 해가지고 수익을 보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주 오일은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원유 공급 과잉으로 인한 원유 저장고 부족 상태로 원유 가격이 그때도 30달러 언저리에 있었지만 다시 하락이 나올 거다라고 해가지고 매도로 진입을 하자 했는데, 반대로 미국의 원유 재고가 감소가 되었고 또 주요 산유국들의 모임인 오펙 플러스에서 원유를 생산해내는 그 원유량을 추가 감산, 즉 자발적으로 추가 감산 합의하겠다 이런 뉴스와 그리고 추가적으로 세계 각국 경제 지표가 좀 긍정적으로 나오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 반대로 오일이 더 오히려 추가 상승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진입이 또 되지가 않았고 진입이 안 되었기 때문에 손절되는 거 없이 흘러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골드 같은 경우는 제가 제시드린 오일과 반대로 매수 포지션에 진입을 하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바로 월요일 5월 18일 월요일에 1차 청산가에 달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이 골드 같은 경우는 제가 지난주 주말에 우리 시청자분들께 미중 무역 분쟁 이거 다시 이슈가 될 수밖에 없다. 미중 무역 분쟁으로 인해서 다시 이슈가 되면은 코스피 코스닥 지수 하락하고 반대로 금값이 상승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값은 눌림이 나올 때 매수로 진입을 하자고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지난주 방송에서 우리 시청자분들께 진입드렸던 진입 라인은 1730에서 1700에 우리가 진입을 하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1차 청산 라인은 1770을 제시드렸었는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5월 18일 월요일에 바로 월요일 저가인 1729.3 찍고 1차 청산 라인은 1770 달성해서 총 400틱 이상의 수익을 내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현재 틱 가치가 1틱당 한 12,000원 정도 됩니다. 그럼 400틱이라고 하면은 보통 400만 원에서 한 500만 원 가까이의 수익을 우리가 한 주 동안 한 계약으로만 진입을 했다고 해도 수익을 낼 수 있었던 거고요. 실제로 이렇게 지난 방송 보시고 많은 분들께서 정말 상담번호로 파생 전차남 모는 한번 배워보고 싶다, 해외 선물 배워보고 싶다고 해서 문자 주신 분들은 제가 일일이 연락을 드려가지고 제가 직접 운영하는 체험방도 초대 도와드려서 같이 골드로도 우리가 한 200틱에서 300틱 이상 수익을 내드렸던 적도 있었는데요. 이게 해외 선물이라는 게 정말 어려운 게 아닙니다. 제가 지난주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주식만큼이나 해외 선물 같은 경우도 역시 쉽고 그리고 해외 선물 같은 경우는 오히려 주식보다 더 깔끔하게 큰 수익을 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해외 선물이 주식보다 위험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은데 현실은 여러분 솔직히 주식 때문에 더 힘들어하시죠. 이게 주식이든 해외 선물이든 똑같이 high risk high return 시장인데 주식도 그렇고 해외 선물도 그렇고 잘못 알고 투자하면은 오히려 손실이 더 심하지만 정확히 알고 투자를 하고 그리고 올바른 매매 습관 가지고 투자를 한다고 하면은 해외 선물 역시도 주식만큼이나 더 쉽고 오히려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주식 종목도 한번 상담 받아보시면서 해외 선물에 대해서 한번 난 교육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상단의 번호 있습니다. 이 상담 번호로 역시나 지난주와 동일하게 파생 전차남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씩 다 전화드려서 회원님들 계좌에 있는 보유 종목들도 분석 도와드리고 그리고 해외 선물에 대한 교육, 우리 알파벳 처음 배운 것처럼 A부터 Z까지 제가 하나하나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오일이 굉장히 오일과 골드였죠. 여기서 수익을 냈던 부분이 골드.
골드. 그러니까 골드는 진짜 많이 수익이 났어요.
와.
그리고 실질적으로 많은 분들이 참가를 하셔서 또 같이 아 이거 잘 모르겠는데 아 빨리빨리 하세요. 알려드려가지고 실질적으로 수익을 같이 낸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 여러분도 뭐 같이 참여해가지고 이렇게까지 잡아주는 프로는 없어요.
네.
주식도 완벽하고 해외 선물도 완벽하게 잡아주는 프로는 유일무이하다고 봅니다. 해외 선물 하는 프로가 있을 것이고 주식을만 하는 프로는 있겠지만 같이 이렇게 깔끔하게 잡아주는 프로는 뭐 사실 이 프로밖에 없는 것 같은데 굉장히 좀 약간 여러분들이 많이 상담도 많이 들어와요.
네.
그래도 다 케어해가지고 다 잡아드립니다. 우리 뭐 다른 콜로 하지 않아요.
네.
또 전차남 전문가 같은 경우는 자기가 직접 다 하더라고요. 여러분이 한 분 한 분이 소중하다면서 잠도 안 자고 계속 해요. 새벽 4시 반에 전화 와도 꼭 받으시고요. 전차남이니까. <laughs> 네.
알겠습니다. 정말 찐이네요. 자, 근데 제가 또 궁금한 게 생겼어요. 왜냐면 유가가 사실 어떻게 방향 잡기가 참 힘든 것 같은데 주요국 감산 합의 좀 어느 정도 상승을 했더라고요. 그러면 이 상승 배경 좀 더 자세히 알고 싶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다시 하락하는 건 아닐런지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 전문가님, 어떻게 보세요?
제가 아까 전에도 우리 시청자분들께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일단 유가가 상승 나오게 된 배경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정말 아주 한참 전에 방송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유가가 다시 한번 상승 나오기 위해서는 코로나19 바이러스에 대한 백신이 개발돼서 코로나19 진정세가 확연하게 진정세가 나타나오는 모습이 확연하게 보이거나 아니면은 각국의 코로나19 확산 차단을 위한 차단을 위해 세계 각국에서 경제, 즉 국경을 봉쇄한 부분이 완화가 돼서 경제활동이 재개돼야만 유가가 다시 한번 상승 나올 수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코로나19 확산, 차단 방지를 위한 세계 각국의 국경 봉쇄 완화 조치입니다. 이것을 달리 말하면 세계 각국 경제활동이 재개된다는 것을 또 의미하고요. 또 원유 수요 증가까지 이어져서 이 원유 수요 회복 기대감에 의해서 원유가 이전에 가격만큼은 아니지만 다시 상승 나왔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배경 같은 경우는 지난 3월이었죠. 지난 3월에 50달러 선에서 흐름을 보여주고 있었던 오일 가격 자체가 30달러로 내려왔고, 그리고 한 달 전만 해도 여기 계신 마홍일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10달러 미만까지도 내려왔고 마이너스 유가까지도 기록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 일단은 그만큼 원유가 큰 폭으로 하락이 나왔을 때 석유 수출국 기구와 비회원 산유국 연합체인 오펙 플러스가 하루 970만 배럴을 감산하겠다고 했는데, 현재 그 부분이 어긋나지 않고 감산하는 부분이 이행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추가로 원유 저장고 부족 문제도 미국의 원유 재고 감소 소식으로 인해서 원유 저장고 부족 문제로 인했던 불확실성도 역시 해소가 돼서 유가가 추가로 상승 나왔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현재 사우디, 아라비아 같은 경우는 자발적으로 하루에 100만 배럴을 추가 감산하겠다고 해서 이 원유 한마디로 세계 각국 경제활동이 다시 재개된과 동시에, 그리고 한마디로 자발적 감산으로 인해서 원유 저장고 부족도 조금 해결이 될 수 있다라는 배경으로 인해서 유가가 다시 한번 크게 상승 나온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추가 하락의 가능성은 여전히 아직 많습니다. 아직 명확한 코로나19 바이러스 백신이 개발된 것이 아직 없기 때문에 경제활동 재개가 된다고 하더라도 코로나19는 다시 한번 이전처럼 크게 야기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그로 인해서 각국의 국경은 다시 한번 봉쇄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원유 가격은 다시 한번 추가 하락이 나올 수도 있다고 저는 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께 정말 간곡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한 가지 있습니다. 원유 가격이 상승 나온다고 해가지고 또 상장지수를 펀드를 따라가는 ETF라든지 상장지수 채권을 따라가는 ETN 매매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해외 선물 같은 경우는 좀 주식과 다르게 단방향이 아닙니다. 즉 양방향 포지션으로 해서 진입을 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는데, ETF나 ETN 같은 경우는 단방향밖에 안 되죠. 해외 선물 같은 경우는 매도로 진입 또는 하락에 베팅하거나 상승에 베팅을 해서 양방향으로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해외 선물 차라리 하시는 게 훨씬 낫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내가 바로 해줄게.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이거 사실 좀 정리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ETN이랑 ETF 나 이거 샀는데 왜 하지 말라 그래? 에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
자, 이렇게 얘기할게요. 자, 지금 32달러인데 그때 32달러 때 지금 WTI ETF 굉장히 많이 샀습니다.
음?
근데 그게 7,500원대였는데 지금 5,000원대예요.
어.
그러니까 가격은 비슷한데 왜 이건 더 낫냐 이거지. 이게 이제 괴리율이고 또 운용을 하면서 뭐 나오는 이런 운용의 손실이 생기는 거죠.
음.
네, 또 뭐 이렇게 뭐 아무튼 콘탱고나 뭐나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거 다 빼고 아무튼 내가 선물로 사면 32달러에 사 32달러에 팔면 32달러 본전이야. 근데 ETF나 ETN으로 뭔가 이제 이렇게 들어가면은 32달러에 샀을 때는 8,000원이었는데 다시 내려갔다가 30달러 왔는데 8,000원이 아니고 왜 6,000원이냐 이거지.
어.
뭔가 좀 이상하죠?
네.
아, 뭐 냄새나? 예, 근데 냄새난 게 아니라 원래 그런 거예요. 상품 자체가 같이 운영을 하다 보면은 운용 수수료나 운용에 대한 전략에 따라 이런 것들이 빠지는 거예요.
아. 그쵸.
여러분은 그것도 모르고 왜 이 가격은 이런데 이러냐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황금 비율에서 그냥 직접 해라. 뭐하러 도매상 끼냐. 중간 유통 빼. 그냥 직접 해.
음.
그냥 그게 제일 나아. 그렇지 않아요?
명쾌한 비유네요, 진짜.
그렇죠.
네.
아, 그 뭐 그냥 내가 옷을 살 때 옷가게에서 10만 원 파는 거 동대문 가니까 2만 원에 팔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2만 원짜리 사고 싶네요.
택시비 7,000원이야. 에이, 그 7,000원 내고 가서 2만 원짜리 사는 게 낫죠. <laughs> 5장 사야지. 네. 그러면은 색깔별로 입을 수 있고 좋잖아요.
네.
저 그렇게 가가지고 색깔별로 사요. 맨날 색깔 많잖아. 아, 네, 동대문은 아니고.
그래서.
네, <laughs> 아무튼 농담인데, 아무튼 도매로 사라.
<laughs> 네.
ETF는 소매다. <laughs> 해외 선물을 직접 하는 건 도매다. 그러면은 훨씬 싸게 사고 고가격이 고가격이다. 네, 이런 느낌을 제가 설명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와. 저 지금 감동 먹었어요.
너무 쉬워서.
너무 쉬워서.
너무 귀한 질문.
찐이다, 진짜요.
찐!
찐.
네.
<laughs> 좋아요. 자, 그러면 다음 주 상품 픽도 한번 알아볼까요? 자, 우리 악수하면 안 되는데, 그죠? 이따 꼭 손 씻읍시다.
아, 괜찮아요.
네.
네.
<laughs> 자, 그러면 우리 파생 전차남 전문가님, <laughs> 다음 주 들어가고 싶은 상품 있으셨을까요?
네, 지난주에 이어서, 제가 한마디로 이번 주에 이어서 다음 주 한 주도 연승하기 위해서 네, 저도 상품팩 좀 신중하게 준비해왔습니다. 하나는 오일이고 또 다른 하나는 골드입니다. 이 오일이 좀 아쉽게 <laughs> 진입이 안 돼서 목표 달성 못했는데 이번 한 주, 즉 다음 주 한 주는 오일도 진입돼서 목표 달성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골드 역시도 또 목표 달성하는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좀 오일을 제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일 같은 경우는 지난주와 동일하게 매도 포지션으로 진입을 하려고 합니다. 매도 포지션으로 진입을 하고 월물 같은 경우는 이번 주에 변경이 되었죠. 20-07 월물입니다. Crude oil, 네, 오늘 종가 기준으로 33달러 선에서 네, 마감을 했는데 Crude oil 매도 포지션으로 해서 31달러에서 30달러 진입을 하자고 우리 시청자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목표가는 지난주와 동일하게 1차와 2차, 3차로 나눴습니다. 이 1차 목표가 같은 경우는 28달러, 그리고 2차 목표가는 26달러, 그리고 3차 목표가 같은 경우는 24달러 제시 도와드리고 손절가 같은 경우는 33달러로 제시드려서 crude oil 20-07 월물 매매하는 데 있어서 리스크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골드 같은 경우는 지난주와 동일하게 매수 포지션, 즉 상승에 베팅해서 수익을 내보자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네, 매수에 진입하는 매수 라인은 1720에서 1700 달러 진입하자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1차 청산 라인은 1750, 그리고 2차 청산 라인은 1780, 그리고 손절 라인은 1680 제시드려서 20-06 월물 골드 매매하는데 있어서 리스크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도 한번 그냥 정말 뭐 실제 투자가 아니더라도 모의 투자로라도 한번 교육을 제대로 받아보고 모의 투자, 즉 가상의 매매를 통해서라도 한번 같이 수익을 내보고 싶다. 이게 진짜 찐 수익이 아니더라도 정말 대리만족으로라도 크게 한번 느껴보고 싶다 하시면은 주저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번호 있습니다. 네, 상단의 번호로 파생전차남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전화드려서 정말 보유 종목에서부터 해외 선물 교육까지 명확히 도와드리고 그리고 정확한 진입 라인 드려서 같이 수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일과 골드 살펴봤습니다. 마 대표님 정리해 주시죠.
네, 뭐 그냥 하세요. 전화해가지고 물어보고 그냥 하시면 됩니다. 왜냐면 지금 굉장히 좋아요. 사실 전차남 픽 자체가 굉장히 뭐 저랑도 같이 회의를 늘 하고요. 그리고 픽의 거의 확률이 90% 이상인데 그것도 크게 먹어요. 크게 먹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너무 좋고 소매로 사지 말고 도매로 사가지고 더 큰 수익 내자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상담 하셔가지고 사실 상담 전화 되게 많이 와요. 100통 이상 오는데 그래도 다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문의하셔서 큰 수익 같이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보도록 하겠고요. 이제는 여러분 다음 주 어떻게 전략 또 살펴보면 좋을까요?